사령관님? 에? 허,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어둠의 길을 걷는다. 누구도 꺾지 못하리라. 이 세계는 우리가 지킨다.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공허의 힘으로 법이군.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열을 늦추지 너 그림자 파수대가 기다린.
레이저 천공기 가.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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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테라다쿠라
광물이 부족해.
이쿠다 반드시 복수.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사기나 아팔 분광핵 가동 안다쿨 하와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테라다쿠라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분광핵 가동 처리 완료. 테라다쿠라 이쿠다 사기나그 반드시 복수하리라. 분광핵 가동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분광핵 가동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최대 출력
거기엔 소환 못해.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공허 현재 최대 출력 공관핵 가동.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사키나쿠 알파.
이 업그레이드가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개시. 사키나쿠 알파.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테라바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공관핵 가동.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테라바쿠라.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안나크 말와 공허 렌즈 조종 개시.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현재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어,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완료. 좋았어.
공허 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시스템 최대 동작. 공관핵 가동. 위상 수정 충전. 테라바쿠라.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핵 가동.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공관핵 가동. 위상 수정 충전. 공허 렌즈 조종 이동광핵 가동. 이쿠다 발라이. 테라바쿠라 동력. 아이어의 빛을
아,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테라바쿠라. 시스템 최대 동력. 이쿠다 발라이. 아르다크 발라. 공허 렌즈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쿠다 발라이. 반드시 테라바쿠라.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동광핵
아, 제발 좀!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여유 로봇이 없다고요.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테라바쿠라.
벨시르 원시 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칠 겁니다.
공사기나그 동광핵 가동. 위상 수정 충전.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최대 출력. 개시 테라바쿠라. 동광핵 가동. 이쿠다. 시스템 아이어 사기나크 반드시 테라바쿠라. 공허 렌즈 조정 이루어지리라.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이쿠다. 사기나크 의 빛을 내뿜어 테라발쿠라 카스 아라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택 가동. 적과 마주쳤다. 아이어의 빛을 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테라발쿠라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다크루발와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광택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테라발쿠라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안다크루발와 시스템 최대 출력 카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음, 제 로봇이지 뭡니까?
카스 아라쇼 이루어지리라. 처리 반드시 복수하리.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안다크루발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현재 최대 출력 처리 완료. 이루어지리라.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카스 아라쇼 이루어지리라.
미래가 시작. 어떤 걸 보고 싶나? 운명의 시 때를 놓쳐선 안 돼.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이어의 빛을
때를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끝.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때를 놓쳐서는 이 운명의 실이 모습을 드러낸다.
위상
조화롭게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일렬로 늘어서리니. 알아.
아이어의
시작하자. 우리의 운명은 하나다. 나주타. 운명은 결정된다. 우리는 해석한다.
자그나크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어떤 걸 보고 싶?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아르바트 어와 아발 이루어지리라. 카스 아노 오레게즈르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아나이 처리 완료.
시작하자. 나주타이. 우리의 운명은 하나다. 운명의 실이 모습을 드러낸다.
위상 수정 충전. 카스 아라샤
미래가 곧
자그나크 아팔
이 징조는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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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우리의 운명은 하나다. 운명의 실에 따라 결국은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운명의 실에 따라 때를 놓쳐서 시작하자.
에너지가 모자라.
운명의 모습을 드러낸다. 어떤 걸 보고 싶니?
아이어의 지역에
이 징조는 시작.
위상수정 충전. 방어 에너지 조정 중. 복수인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위상수정 충전. 안다크 할와 처리 완료. 안다크 할와 카스 아라쇼.
운,
위상수 반드시 복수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운명의 시 엔나르비니 라자가 운명의 시 무슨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운명은 결정. 이 징조는 별들이 일렬로 늘어
시간을 멈추겠다.
최대
어떤 걸 보고 싶니? 엔나르비
반드시 복수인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우리는 계속
자기나그
의 시작다. 운명은 결정된다. 운명의 시 시작하자. 알았다.
현재 최자기나그 아팔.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